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국소진행, 원격 전이, 이렇게 전이될 확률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런데 한 보험사에서 전이암 진단 시에 매월 백만 원을 삶이 끝날 때까지 종신까지 평생 지급하는 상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이 상품은 사십일 세 남성 기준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비갱신형으로 구성하더라도 보험료가 이만 천이백구십 원입니다. 이 상품의 디테일한 상품 내용과 이 암보험으로 가입할 만한 충분한 가치가 있는지 저희 보험탈출구에서 여태까지 해왔던 것처럼 객관적인 팩트체크를 하면서 가치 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이 상품을 이해하기 쉽게끔 설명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씨는 과거 결장암의 진단을 받고 간까지 전이가 됐으나 완치 후에 팔십 세 나이까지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 예시고요. 만약에 이런 상황이 발생했다고 하면 이 많이들 가입하시는 암 진단비에서는 최초 일 회 한도로 설정한 가입 금액을 지급하고 소멸이 됩니다. 만약에 암 진단비 삼천만 원 가입했다고 하면 삼천만 원 지급받고 해당 특약은 소멸이 되는 거죠. 그런데 이 플랜은요, 암의 진단을 받고 전이가 돼서 전이암의 진단을 받았다고 하면 매월 백만 원씩 일 년 동안 천이백만 원, 오 년 동안 육천만 원, 십 년 동안 일억 이천만 원, 이십 년 동안 이억 사천만 원을 지급합니다. 어, 근데 그럴 리 없겠지만 내가 만약에 전이암의 진단받고 세상을 떠난다고 한다면 어떻게 되나요? 이 상품은 삼십육 회 보증지급 상품이에요. 매월 백만 원, 삼십육 회 삼천육백만 원. 내가 뭐 그럴 리 없겠지만 세상을 급작스럽게 떠난다고 해도 삼천육백만 원은 유가족에게 보증 지급해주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품의 특별한 포인트, 갑상선암이 림프절 전이가 돼도 감액 지급 없이 매월 백만 원을 지급을 해요. 이렇게 국소진행, 원격 전이 될 확률이 사십육 점 삼 퍼센트라고 하고요. 어, 사실 이 상품 보험료도 너무 저렴하고요. 보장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이 상품 다른 경쟁군 상품과 비교를 통해서 가치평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을 그룹별로 전이된 암까지 보장해주는 통합전이암 삼천만 원 vs 전이암 생활비 백만 원, 삼십육 회 보증지급 삼천육백만 원 최저 보증을 하고 이 전이암 생활비를 평생 지급하는 이 상품 보험료는 이십 년 납 백 세 만기 상해급수 일 급 기준으로 통합전이암 진단비는 육만 칠천구백오십 원, 전이암 생활비는 이만 천이백구십 원에 가입이 가능하네요. 최소 보험료가 삼만 원이기 때문에 삼만 원만 맞추시면은 이 상품을 가입하실 수 있는데, 만약 최소 보험료가 미달되시는 분들, 이 회사에 괜찮은 특약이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바로 통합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 담보인데요. 이 암의 진단을 받고 수술할 수도 있고 항암 방사선 치료, 항암 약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항암 방사선 치료는 뭐 정위적 방사선 치료, 세기조절 방사선 치료, 양성자 치료, 양성자 방사선 치료부터 중입자 치료까지 전부 항암 방사선 치료비 특약에서 보장을 하고요. 항암 약물 치료도 화학 항암제부터 카티 항암제, 면역 항암제, 항암 호르몬 약물까지 항암 약물 치료비 특약에서 전부 커버를 합니다. 이러한 항암 약물 방사선 치료비 특약은 모든 항암 약물, 항암 방사선 치료를 보장하는 특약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특약은 암을 그룹별로 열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열 개의 그룹별로 전이된 암까지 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초 폐암의 진단받아서 항암 치료 시에 천만 원, 위로 전이가 됐다 천만 원, 간으로 전이가 됐다 천만 원, 뼈로 전이가 됐다 천만 원. 전제 조건은 항암 치료를 받으면 보장을 하는데 이 플랜이 보험료가 저렴합니다. 현재 보험 시장은요, 이 고가의 비급여 치료라는 의료 흐름에 맞춰서 이 보험 상품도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암보험 이런 트렌드에 맞춰서 한번 좀 점검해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 상품이 궁금하시거나 내 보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거나 보험탈출구 카카오 채널 통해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꼼꼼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